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 말씀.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해라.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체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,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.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, 내 주여 들으소서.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 우리 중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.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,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려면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 끝에 있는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당신들 중에서 내게 주어 소유지를 삼아 매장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, 그때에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았더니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헷 족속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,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. 내가 그 밭을 그 굴과 더불어 당신에게 주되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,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. 내가 그 밭값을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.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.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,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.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무엇이겠나이까. 당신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소서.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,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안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헷 족속의 모든 보는 데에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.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있는 막벨라 밭굴에 그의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곧 헤브론 앞에 장사하였더라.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매매되었더라.